자, 오늘은 연금 같은 월세 수입의 민낯, 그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 거예요. 자, 임대인분들, 진짜 월세를 연금처럼 잘 받고 계세요? 꾸준한 월세가 나오는 임대사업, 그 첫 번째, 바로 소형 오피스텔입니다. 예전에 상가 건물이나 또는 이제 통짜 원룸 건물에서 월세를 받았던 그런 시대 이후에 대략 한 십 년 전부터는 소규모 투자가 가능해진 다세대 오피스텔 매물들이 등장하면서 투자금으로 내 돈 삼천에서 한 오천 정도만 있으면 이런 월세를 받을 수 있다는 좋은 조건에 많은 분들이 이런 소형 오피스텔 매물들을 분양받으셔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렇게 수요가 늘어나면서 공급도 늘어나고 실입주자분들 역시 이제 오래되고 관리가 잘 되지 않은 이제 구식 원룸 건물보다는 깔끔하고 깨끗한 이런 신축 오피스텔 매물들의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서 역세권 곳곳에 많은 주거용 오피스텔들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어, 초기에는 비교적 저렴한 분양 금액 덕분에 수익률이 못해도 구에서 십 퍼센트, 많으면 대략 한 십오 퍼센트까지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는 오피스텔들이 대다수였기 때문에 꽤나 성공적인 투자 방식이라고 각광받았었는데요. 이제 최근에는 조금씩 높아지는 분양가 덕분에 예전만큼 그런 고수익은 확보하기 조금 어려운 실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그럼 과연 무엇이 문제냐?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습니다. 이제 오피스텔이라는 상품이, 이런 오피스텔이라는 부동산 상품이 월세 수익을 얻기 위한 그런 부분의 물건이지 시세 차익을 아파트나 다른 뭐 주택이나 땅처럼 시세 차익을 생각하고 구매하시는 그런 매물은 아니겠죠. 네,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매수하시고 분양받으신 뒤에 매매하실 때는 또 그에 따른 시세 차익을 기대하십니다. 월세는 월세대로 또 잘 받으시다가 나중에 매도할 시점이 되면은 오 년, 십 년 뒤겠죠. 오 년이나 십 년 동안 월세 잘 받으시다가 매도하실 타이밍에는 저희 이런 부동산 업자들에게 어, 얼마만큼 더 큰 수익을 받을 수 있는지 시세 차익에 대한 문의가 상당히 많으세요. 하지만 그 저희가 중립적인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사실 이건 욕심입니다. 삼천에서 대략 한 오천 정도 되는 이런 소액을 부동산에 투자하시고 또 가지고 계시면서 삼십에서 사십 아니면 그 이상 월세를 잘 받으시다가 파시게 되었을 경우에는 시세 차익을, 차익 실현을 희망하신다. 이건 조금, 어, 자신만 생각하는 것 같지 않나요? 저희는 이제 부산에서 중개업을 하다 보니까 부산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하면은 일 호선 라인이 부산에서 가장 좋은 역세권 라인이잖아요. 그런 일 호선 중심부에 있는 라인에 딱 맞춰서 있는 역세권 오피스텔이라든지 아니면 해안가 쪽에 바다뷰가 가능한 그런 이제 아주 좋은 조망권을 갖고 있는 몇몇 오피스텔들이 있어요. 이렇게 훌륭한 위치와 입지를 갖고 있는 오피스텔들도 오 년 또는 십 년 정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시세 차익은커녕 조금씩 감가가 시작합니다. 심지어 과거에 이제 매우 저렴했던 그런 분양가를 갖고 있었던 오피스텔들도 감가가 생깁니다. 이런 금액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네이버 부동산만 아니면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호갱노노 같은 어플리케이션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거래 가격만 내가 조금만 알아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그러면 예시, 예시를 하나 들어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이제 우리 시대에 젊은 미혼 남성분 하나를 이제, 이제 가상의 남성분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이분은 이제 젊은 직장인 샐러리맨인데요. 한 삼십 대 정도의 남성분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이분이 이십 대부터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목돈을 만드셨어요. 그 만든 목돈을 가지고 어, 괜찮고 안전한 이제 투자 상품을 찾고 있었단 말이죠. 이제 월급도 충분히 괜찮고 직장 생활도 만족하면서 하고 있었지만 이제 내가 모아둔 목돈을 가지고 어떻게 한번 투자를 해볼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대부분 젊은 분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생각했던 게 작은 돈을 가지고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오늘의 주제, 이제 소형 오피스텔 매물을 이제 가지고 월세를 받아보는 게 괜찮겠다. 예, 그런 이제 결론을 내린 거죠. 당장 뭐 이제 뭐 당장 목돈을 활용해야 될 곳이 없다 보니까 이제 매수를 하고 월세를 받기 시작했는데요. 어, 일, 이 년 동안 월세를 잘 받으면서 상당히 이제 월세가 매달 매달 월급처럼 들어오니까 괜찮고 기분도 좋고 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여자친구가 생기고 괜찮게 만남을 진행하면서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시간이 또 어느 정도 지나고 결혼 시점이 되어서 집을 구하려고, 그렇게 이제 또 집을 구하려고 하다 보면은 목돈이 들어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투자해놨던 오피스텔 매물들을 처분해서 그걸로 결혼 자금에 보태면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매물이 환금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쉽게 돈으로 바꿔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처분하려고 하니까 내가 이제 처음 투자했던 투자 비용과 이제 비교해 보니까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고 팔기도 어렵고 또 내가 많이 손해를 봐야지만 처분이 가능한 이런 이제 현실에 이제 봉착한 겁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린 게 결코 극단적인, 극단적인 일부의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이제 오피스텔 매물들, 수익형 오피스텔 매물을 갖고 계시는 이런 임대인분들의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이런 수익형 오피스텔 매물은 갖고 있으면 있을수록 이제 환금성이 떨어지고 또 이제 팔려고 했을 때 잘 안 팔린다 하는 거를 반드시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주제로 돌아와서 오피스텔 매물의 월세, 정말 정말 이런 나라에서 주는 연금처럼 나올까요? 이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수익형 오피스텔 매물은 변수가 많아요. 가장 큰 이제 위험인 공실의 위험도도 반드시 존재하고요. 또 이제 연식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노후화에 따른 이제 자잘한 수리 비용 같은 부분에서도 이것저것 들어갈 부분들이 분명 생길 거예요. 어, 지금 제가 너무 리스크만 이야기하면서 부정적인 이야기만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앞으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어떤 분들이라도 제가 지금 정확하게 드리고 싶은 말은 이 물건의 성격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수익형 오피스텔 매물이 어떤 성격을 가진 부동산인지 내가 알고 있고 그 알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투자를 하거나 또는 이제 매도를 할 때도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월세 잘 나오잖아. 월세 나오고 나중에 나 잘 모르겠어. 일단 월세 나오니까 좋아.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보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좀 안타까워요, 이런 분들을 보면은. 그리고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인데요. 이런 이제 오피스텔들을 최초에 이제 분양하는 분양 사무실에서 이야기해주는 그런 이제 뭐 수익률적인 부분, 월세가 얼마 나올 것이다, 얼마 투자하면 내가 수익률이 얼마 이상 나올 것이다 하는 이런 이제 멘트나 이야기 속에는 조금 허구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다 믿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어 조금 전문적으로 한번 제가 이야기 드릴 기회가 반드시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고요. 그러니까 오피스텔 투자는 내가 가만히 이제 내 투자 자금만 딱 넣어 놓으면은 이렇게 연금처럼 무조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다시 말하지만 연금처럼 무조건 돈이 나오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내가 반드시 신경 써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리스크도 있다 하는 걸 꼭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이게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부분이에요. 그런 이런 부분들을 미리 알고 계시고 이제 또 분양 받으시거나 매수를 하신다면 진짜 그런 분들에게는 연금처럼 나오는 정말 괜찮은 효자 상품이 될 수도 있고, 아예 이런 정보에 대해서 전혀 모르다가 그냥 누군가 친구, 친구의 친구가 이제 오피스텔 어디 샀대, 그래서 월세가 나온대, 괜찮대, 이런 이제 단편적인 부분만 보고 이제 덜컥 투자를 했다가는 이제 내 생각과는 다르게 여러 가지 또 들어가야 하는 정신적, 물질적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니까요. 반드시 좀 잘 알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 이제 어머니 뻘 되시는 사모님들 보면은 친구가 이제 어디 역세권에 오피스텔 하나 샀는데 월세가 사십만 나온다더라. 그래서 야, 니도 하나 사라, 사라, 사라 해가지고 이제 그 친구도 하나 샀어. 또 뭐 옆에 다른 친구들도 몇 개 샀다 하니까 뭐 큰 돈 아니고 하니 남편분들한테 이야기를 안 하고 그냥 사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렇게 아무 정보 없이 샀다가는 조금 골칫덩이가 될 수 있다, 이 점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이렇게 주거용 오피스텔 매물에 대해서 조금 진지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이런 이제 일반인 분들이 그냥 쉽게 생각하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잘 알지 못하는, 어디서 들어는 봤는데 그게 뭔지 잘 모르겠다, 궁금하긴 한데 내가 잘 한번 알아보지는 않았다, 이런 이제 부동산 지식이나 뭐 또 그 이외에 뭐 여러 가지 정보성 이런 영상들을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요. 혹시라도 개인적으로 뭐 알고 싶거나 궁금한 이런 부동산 관련된 사연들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